조선시대 어느 마을에 정말 특이한 영감님이 살고 있었어요. 이름은 김바보 영감. 아, 진짜 이름이 바보는 아니고요. 마을 사람들이 붙여준 별명이었죠. 왜냐하면 이 영감님이 정말 엉뚱하고 어수룩했거든요. 근데 이상한 건 뭐냐면 이 바보 영감에게는 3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셋 다 장가를 갔어요. 그것도 마을에서 가장 똑똑하다고 소문난 처녀들과 말이에요. 첫째 며느리는 슬기라고 했는데 정말 이름값을 했어요. 무슨 일이든 척척 해결하는 능력자였죠. 둘째 며느리는 영리라고 했는데 말 그대로 머리가 비상했어요. 셋째 며느리는 재주라고 했는데 손재주가 끝내줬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뭐였냐면 이 세 며느리들이 시아버지인 바보 영감을 너무 답답해했다는 거예요. 어느 날 아침 바보 영감이 마당에서 소리를 질렀어요.
아이고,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세 며느리가 달려나왔죠.
아버님, 무슨 일이세요?
하늘이 떨어진다.
며느리들이 하늘을 올려다봤는데 맑은 하늘이었어요. 그런데 바보 영감은 계속 고개를 흔들며 말했습니다.
분명히 하늘이 떨어진다. 어젯밤에 꿈에서 봤거든.
첫째 며느리 슬기가 한숨을 쉬었어요.
아버님, 꿈은 꿈일 뿐이에요.
아니야. 꿈이 아니야. 하늘이 정말 떨어진다고.
바보 영감은 이날부터 하늘이 떨어질까봐 집 밖으로 나가지 않았어요. 그것도 모자라서 머리 위에 큰 광주리를 뒤집어 쓰고 다녔죠. 마을 사람들이 보고 배꼽을 잡고 웃었어요.
저기 봐라. 김바보 영감이 또 무슨 짓을 하나.
세 며느리들은 창피해서 어쩔 줄 몰랐어요. 특히 셋째 며느리 재주는 이웃집 아줌마들이 수군거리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어머, 재주야. 너희 시아버님이 또 이상한 짓 하신다며?
에이, 우리도 참 팔자사납지. 왜 하필 이런 집안에 시집왔을까? 아버님 저러실 때마다 창피해.
재주는 얼굴이 빨개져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큰형님, 둘째 형님과 함께 의논했습니다.
형님들, 창피하게 이렇게 살 수는 없어요. 아버님 때문에 우리가 동네 웃음거리가 되고 있잖아요.
슬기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 뭔가 방법을 찾아야겠어.
영리도 동의했죠.
그런데 어떻게 하죠? 아버님은 말을 안 들으세요.
이때 슬기가 번뜩 아이디어를 떠올렸어요.
있어. 좋은 방법이 있어.
뭔데요?
아버님이 하늘이 떨어진다고 하시잖아? 그럼 우리가 정말로 하늘이 떨어지는 것처럼 만들어 보는 거야.
영리가 이해가 안 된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하늘을 어떻게 떨어뜨려요?
진짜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아버님이 착각하게 만들어 드리는 거야. 그래서 하늘이 떨어졌으니까 이제 안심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지.
재주가 손뼉을 쳤어요.
와, 정말 기가 막힌 아이디어네요. 그런데 어떻게 할 수 있죠?
슬기가 자신만만하게 말했어요.
일단 준비물이 필요해. 제주 동서는 파란 천을 구해와.
영리 동서는 하얀 솜을 준비해 오고 나는 계획을 더 세밀하게 세워볼게.
이렇게 해서 세 며느리의 기막힌 작전이 시작되었어요. 며칠 후 세 며느리들이 바보 영감에게 말했습니다.
아버님, 큰일 났어요.
뭔 일이야?
정말로 하늘 조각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바보 영감이 깜짝 놀랐어요.
뭐라고? 정말이야?
네, 뒷마당에 가보세요.
바보 영감이 뒷마당으로 가보니 정말로 파란 천 조각들이 여기저기 떨어져 있었어요. 하얀 솜덩어리들도 구름처럼 굴러다니고 있었고요.
세상에나, 정말로 하늘이 떨어졌구나.
바보 영감은 무릎을 탁 치며 감탄했어요.
내가 꿈에서 본 게 맞았어. 하늘이 정말 떨어졌어.
그런데 여기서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바보 영감이 갑자기 엉엉 울기 시작한 거예요.
하늘이 떨어져 버렸어. 이제 어떻게 하지?
며느리들이 당황했어요. 아버님이 안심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걱정하시는 거예요.
아버님, 왜 우세요?
하늘이 없으면 비가 안 오잖아. 그럼 농사는 어떻게 짓고, 꽃들은 어떻게 피우고, 새들은 어디서 날아다녀?
이 말을 듣고 세 며느리들이 깊이 생각에 빠졌어요. 아버님을 단순한 바보라고만 생각했는데 사실은 아버님이 자연을 걱정하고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있으셨다는 걸 느끼게 되죠. 슬기가 코끝이 찡해졌어요.
아버님.
그리고 하늘이 없으면 별들은 어디 가서 살지? 달님은? 해는 어떻게 떠오르지?
영리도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아버님이 생각하는 게 단순한 게 아니셨어. 온 우주를 걱정하고 계셨던 거였네.
제주는 아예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아버님, 저희가 잘못 생각했어요.
뭐가?
저희는 아버님이 쓸데없는 걱정을 하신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아버님이 세상에서 가장 큰 마음을 가지고 계셨던 거네요.
바보 영감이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무슨 소리야?
슬기가 무릎을 꿇고 말했어요.
아버님, 사실은 저희가 장난을 쳤어요. 하늘이 진짜 떨어진 게 아니라 저희가 천 조각을 뿌려놓은 거예요.
뭐라고?
영리와 제주도 함께 사과했어요.
죄송해요, 아버님. 저희가 아버님을 바보라고 생각해서 죄송해요.
그런데 바보 영감의 반응이 의외였어요. 화를 내는 게 아니라 빙긋 웃었거든요.
아, 그랬구나. 그럼 하늘은 안전한 거네.
네, 아버님.
휴, 다행이다. 그럼 별들도 괜찮고, 달도 괜찮고, 새들도 괜찮은 거구나.
바보 영감이 너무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세 며느리들이 더욱 미안해졌어요. 그런데 바보 영감이 갑자기 말했어요.
그런데 너희들 정말 기특하구나.
예?
너희들이 나를 속이려고 한 건 잘못됐지만 그래도 나를 안심시켜주려고 했잖아. 그 마음이 고맙구나.
이 말을 듣고 세 며느리들이 더욱 부끄러워졌어요.
아버님은 오히려 자신들을 이해해 주시는데 자신들은 아버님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날 밤 세 며느리들이 다시 모여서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정말 잘못 생각했던 것 같아.
맞아요. 아버님이 바보가 아니라 우리가 바보였지 뭐예요.
아버님은 세상을 걱정하는 큰 마음을 가지고 계셨는데 우리는 그걸 못 알아봤어요.
이때부터 세 며느리들의 마음가짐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며칠 후 바보 영감이 또 이상한 말을 했어요.
아이고, 우리 마을에 큰 가뭄이 올 거야.
예전 같으면 며느리들이 또 시작이시네라고 했을 텐데 이번에는 달랐어요. 슬기가 물었어요.
아버님, 어떻게 아세요?
개미들이 높은 곳으로 줄지어 올라가고 있어. 제비들도 낮게 날아다니고 분명히 비가 안 올 거야.
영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물을 미리 준비해야지. 우물물도 아껴 써야 하고 빗물도 받아둬야 하고.
제주가 말했어요.
좋은 생각이세요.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온 가족이 힘을 합쳐 가뭄에 대비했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한 달 후에 마을에 큰 가뭄이 왔어요. 다른 집들은 물이 부족해서 고생했지만 바보 영감네 집은 미리 준비해둔 덕분에 큰 어려움 없이 지낼 수 있었어요. 마을 사람들이 놀랐어요.
어떻게 미리 알았어요?
바보 영감이 웃으며 말했어요.
자연이 알려주거든요. 개미도 제비도 구름도 다 신호를 보내주잖아요.
와, 정말 대단하세요.
이때부터 사람들이 바보 영감을 다르게 보기 시작했어요. 바보가 아니라 자연을 읽을 줄 아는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된 거죠. 그런데 또 다른 일이 벌어졌어요. 바보 영감이 어느 날 갑자기 말했어요.
우리 마을에 도둑이 들어올 거야.
며느리들이 물었어요.
그걸 어떻게 아세요?
까마귀들이 자꾸 우리 마을 위를 맴돌고 있잖니. 평소와 다르게 시끄럽게 울고 있고 분명히 좋지 않은 일이 생길 거야.
이번에도 며느리들이 적극적으로 도왔어요. 온 가족이 밤에 번갈아가며 망을 봤죠. 그런데 정말로 일주일 후에 도둑들이 마을에 나타났어요. 하지만 바보 영감네 집은 며느리와 아들들이 미리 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도둑이 들지 않고 무사히 지나갈 수 있었어요. 다른 집들은 도둑을 맞았지만 바보 영감네만 안전했죠. 이 소식이 퍼지자 마을 사람들이 바보 영감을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영감님, 저희도 가르쳐 주세요. 자연을 읽고 지혜로워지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바보 영감은 기꺼이 자신이 아는 것들을 나누어 주었어요.
봄에는 개구리 소리를 들어보세요. 개구리가 일찍 울면 따뜻한 봄이 일찍 올 거예요. 여름에는 매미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매미가 평소보다 늦게 울면 비가 올 거예요. 가을에는 단풍을 보세요.
단풍이 평소보다 일찍 들면 추위가 일찍 온다는 신호예요. 겨울에는 새들을 관찰하세요. 새들이 일찍 남쪽으로 가면 그해 겨울에는 혹독한 겨울이 올 거예요.
사람들은 바보 영감의 지혜에 감탄했어요.
와, 정말 신기해요. 어떻게 이런 걸 다 아세요?
바보 영감이 수줍게 웃었어요.
별거 아니에요. 그냥 자연과 친하게 지내다 보니 자연이 저에게 때에 맞게 알려주고 말을 걸어주는 것 같아요.
세 며느리들이 자랑스러워했어요. 자신들이 바보라고 생각했던 시아버지가 이렇게 대단한 분이셨다니요. 하지만 진짜 감동적인 일은 따로 있었어요. 어느 날 마을에 큰 홍수가 날 위험이 있었어요. 바보 영감이 미리 알아차렸거든요.
강물이 너무 빨라졌어. 그리고 물고기들이 수면 위로 자꾸 올라와. 올해 여름에는 분명히 큰 비가 올 거야.
이번에는 마을 전체가 바보 영감의 말을 믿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높은 곳으로 피했죠. 정말로 그날 밤에 엄청난 폭우가 쏟아졌어요. 강물이 범람해서 마을 아래쪽이 모두 물에 잠겼죠. 하지만 사람들은 모두 안전한 곳에 있었기 때문에 아무도 다치지 않았어요. 다음 날 아침 마을 사람들이 바보 영감에게 감사 인사를 하러 왔어요.
영감님 덕분에 우리가 살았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바보 영감이 손을 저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자연이 다 알려준 거예요.
그런데 마을 이장님이 나서서 말했어요.
영감님, 저희가 그동안 영감님을 바보라고 불러서 죄송합니다. 이제부터는 영감님을 지혜 영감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쳤어요.
지혜 영감님.
지혜 영감님.
영감이 부끄러워하며 말했어요.
저는 정말 아무것도 특별한 게 없어요. 그냥 자연을 좋아할 뿐이에요.
세 며느리들이 감동해서 눈물을 흘렸어요. 특히 슬기는 남편에게 말했어요.
여보, 우리 아버님이 이렇게 대단한 분이셨는데 우리가 몰라봤어요.
영리와 제주도 마찬가지였어요.
우리가 정말 바보였어요. 아버님의 진짜 모습을 보지 못했어요.
이날 밤 세 며느리들이 지혜 영감에게 찾아가서 정식으로 사과했어요.
아버님, 저희가 그동안 죄송했어요.
왜 갑자기 그러니?
저희가 아버님을 부끄럽게 여기고 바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진짜 바보는 저희였어요.
지혜 영감이 따뜻하게 웃었어요.
괜찮다, 괜찮아. 사람들이 나를 바보라고 부르는 것도 나쁘지 않았어. 덕분에 편하게 살 수 있었거든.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세요?
사람들이 나를 바보라고 생각하니까 무리한 기대를 하지도 않았고 나도 부담 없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었어. 자연을 관찰하고 동물들과 친하게 지내고 말이야.
며느리들이 깨달았어요.
아버님은 단순히 자연을 아는 것뿐만 아니라 삶의 지혜도 가지고 계셨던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지혜 영감이 계속 말했어요.
너희들이 처음에는 나를 답답해했지만 나중에는 내 편이 되어주었잖니. 그게 가장 기뻤단다.
세 며느리들이 서로 얼굴을 보며 웃었어요.
저희도 아버님 덕분에 많이 배웠어요.
무얼 배웠니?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것을요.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는 저마다의 지혜가 있다는 것을요.
지혜 영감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 세상에 진짜 바보는 없어. 다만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않을 뿐이지.
이렇게 해서 바보 영감의 집안은 마을에서 가장 화목한 가정이 되었어요. 지혜 영감은 계속해서 자연을 관찰하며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었고 세 며느리들은 시아버지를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마을 사람들도 이제는 누군가를 섣불리 바보라고 부르지 않게 되었죠. 대신 서로의 다른 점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마을이 되었어요. 몇 년 후 다른 마을에서 온 사람이 물었어요.
이 마을은 어떻게 이렇게 평화롭고 행복해 보이나요?
마을 사람들이 대답했어요.
우리에게 지혜 영감님이 계시거든요. 그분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뭘 가르쳐 주셨는데요?
모든 사람은 저마다 다른 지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워질 수 있는지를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 이야기에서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부분은 어디였나요? 저는 며느리들이 시아버지의 진짜 모습을 발견하고 진지하게 경청하고 수용하는 모습이 정말 예뻤어요. 우리도 일상에서 누군가를 겉모습만 보고 판단할 때가 있잖아요. 하지만 조금만 더 관심을 갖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그 사람의 숨겨진 지혜와 따뜻함을 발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혜 영감님의 자연과 더불어 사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어요. 요즘 우리가 사느라고 바빠서 놓치고 사는 것들이 많잖아요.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는 세심함. 그런 것들이 진짜 지혜가 아닐까 싶어요. 무엇보다 이 이야기가 주는 따뜻함이 좋았어요. 서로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고 사랑하게 되는 과정, 그리고 편견을 버리고 진짜 모습을 인정해주는 모습이 감동으로 다가왔어요. 이런 따뜻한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이야기로 찾아뵐지 기대가 되는데요. 댓글로 여러분이 듣고 싶은 이야기나 오늘 이야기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을 들려주세요. 영상 제작할 때 여러분의 의견을 적극 경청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따뜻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